역시 저항은 저항이고 저항은 무섭습니다. 십이월 육일 화요일 지수 브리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코스피부터 한번 보면은 상승을 하고 내려오고 이십 선 근방에서 두 번 찍어주고 위에 돌파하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 지난번 가이드죠. 일 차 저항, 이 차 저항, 삼 차 저항이고 밑쪽으로는 일 차 지지, 이 차 지지 라인입니다. 지난번 브리핑과 그대로입니다. 자, 지지대 지지를 받고 전저점 지지를 받고 여기 중간에 넘어서는 요런 이런 부분도 사실은 저항이죠. 그죠? 요렇게 돌파를 할 때 매매 고려를 해볼 수가 있고, 여기를 돌파하고 난 다음에 추가 상승 이렇게 나왔죠. 이 차 저항 부분인데 갭 상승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맞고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큰 양봉 뜰 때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 지난주 수요일이죠. 여기서 많이들 기대를 하셨죠. 여기도 돌파를 하고 장대 양봉이 나오고 외국인도 엄청나게 들어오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막 상승할 것 같은 분위기를 여기서 줬지만, 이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들어온다고 무조건 상승하는 것이 아니다. 외국인이 들어오고 쑥, 외국인이 들어오고 쑥, 외국인이 들어오고 쑥 내려오는 경우가 최근에는 더 많았다. 이번에도 그렇게 되라는 법은 없지만 외국인이 많이 들어왔다고 무조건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다. 결과론적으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서 사놓고 외국인들 좀 빠져나오고 난 다음에 다시 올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지금 샀다고 무조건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일 차 저항, 이 차 저항, 삼 차 저항, 이 저항이라는 가이드를 왜 잡냐면 여기를 과연 돌파를 하는지, 돌파를 한다면 추가 상승 가능 이 차까지, 이 차에서 돌파하면 또 삼 차까지 가능성이 생기는데 여기를 돌파하지 못했을 때는, 여기를 돌파하지 못했을 때는 내려가는 저항, 말 그대로 올라가기 힘든 곳이 걸려버렸다. 천장에다가 공을 던졌는데 요것을 맞고 뚫고 돌파하지 못한다면 맞고 쑥 내려올 거잖아요. 그죠? 이게 저항인 거죠. 돌파가 되었다면 이 힘으로 인해서 더 가는 것이 저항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가이드를 돌파를 하느냐 맞고 내려오느냐가 중요합니다. 저항받고 내려오고, 여기 있을 때는 이게 저항 가이드지만 이제 지지 가이드로 바뀌겠죠. 이것도 깨버리고, 오 일선도 깨버리고, 이십일선도 깨버리고, 일 차 지지대도 깨버리고 계속해서 내려왔죠. 그죠? 그 다음에 오늘 갭하락, 아침 시작이 여기 저점대 이 차 지지를 이탈하고 시작했습니다. 장중에 올라가는 듯 하지만 결국 또 여기 저항, 내려왔을 땐 이 일 차 지지대가 저항 라인으로 바뀌는 거죠. 역시 공을 던졌는데 돌파를 하지 못하니까 또 내려오는 겁니다. 여기를 지켜주지 못하니까 또, 또 내려오는 것이고, 자, 이 라인을 돌파를 하지 못했고 전저점을 이탈해서 마감이 되었다. 추가 하락 가능성이 생겼다. 지금은 이런 상태입니다. 항상 기대감이나 더 올라갈 것 같을 때도 항상 반대로 갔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어디를 이탈하면은 비중을 줄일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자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월봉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상에서는 이 라인을 우선 일 차적으로 지켜줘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여기 장대, 두 번의 장대가 들어오고 거래대금도 늘어났습니다. 큰 그림으로 보면은 나쁜 건 아니에요. 여기 상승에 대한 지금은 단기적 조정이다. 또 이렇게 월봉에서도 이평선 저항받고 지금 내려오고 있죠. 그죠? 오늘 지지받은 자리가 지난달에 중심을 지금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탈하면 이제 여기까지 내려갈 확률이 생기는 거죠. 자, 지금까지 자, 십일월 육일 현재까지의 모습만 보면은 지수 전체의 포지션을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반등 가능성을 만들어주고 있고 수급도 괜찮고 치고 올라갈 만한 힘을 만들어 주었다. 하지만 두 달간의 많은 상승에 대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다. 단기 조정. 이렇게 쑥 내려가는 것은 장기 조정이죠. 그죠? 자, 상승에 대해서 단기간 조정을 받고 있다. 지금까지는. 자, 이 캔들 이탈, 이 장대 음봉의 중심, 이 라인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상승에 대한 단기적 조정 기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 이 근방을 좀 지켜주고 반등한다면 추가적인 상승도 요렇게 요렇게 상승도 가능한 수급은 들어와 있다. 다시 정리한다면 큰 하락에 대한 반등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캔들을 깨기 전까지는 단기 조정으로 가고 있으니 언제든 반등이 왔을 때 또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그렇게 준비를 하다가 여기를 깨면은 다시 한번 큰 하락 다음에 반등을 노릴 시기로 준비를 해야 된다. 자, 미국 나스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간밤에 다우도 하락, 나스닥도 하락인데 나스닥 같은 경우는 하락이 나왔지만 장대 양봉이 좀 중심 정도 여기 고점대 이렇게 지켜주고 있고 이십이평선 위에서 지지 중입니다. 이제 이런 라인을 지켜준다면 또 반등이 가능하겠죠. 미국 역시 음봉이 크게 나왔지만 아직 무너진 것은 아니다. 더 하락하고 이 라인대를 깨버리는, 체크를 해보면은 이 라인대를 깨면은 더 하락할 가능성이 생기겠죠. 다, 다시 주봉을 들어가서 지난번 가이드 추세선이죠. 최근 들어서 여기를 막고 그 다음에 큰 조정이 왔었는데 아직 여기까지는 남아있다. 자, 그러니까 추가 상승에 대한 여러 개 아직은 남아있다. 물론 여기서 요렇게 가면은 큰 상승이 나오겠지만 반대 요런 식으로 간다면 뭐 지지부진하다가 내려가는 형태가 될 것이고, 어쨌든 아직 여기는 맞지 않았다. 다우 들어가 볼게요. 자, 다우는 지금 많이 올랐는데 전고점대에서 지금 뭐 조정받았지만 아직 이십 선 지켜주고 있고요. 오늘 밤에 이십 선을 이탈하는지 여기 이십 선을 지켜주는지 요것을 좀 확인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코스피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서 길게 요렇게 좀 보니까 요런 추세로 이렇게 좀 내려오다가 이런 추세의 상방을 이렇게 건들고 있죠. 그죠? 결국에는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해줘야 되지만 우선 이런 추세를 지금 넘어서려고 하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 또 어떤 일이 생길지는 또 모르죠. 뭐 러시아 전쟁이 터질지도 몰랐기 때문에 막 그만큼의 또 엄청난 이슈가 있으면 또 쭉 내려가서 깨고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이런 추세를 넘어서려고 하고 있고 수급도 좀 들어와주고 이런 모습들은 여기를 바닥으로 만들려는 모습이 아닐까. 여기서부터 엄청난 대세 상승으로 지금부터 간다가 아니라 여기를 바닥으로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시나리오에 힘을 좀 실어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는 아무도 모르죠. 제, 여기서 지금 제일 베스트는 오늘 밤에 미증시가 반등을 하면서 국내 증시 이 라인을 돌파를 해주고 다시 이십 선 돌파하고 올라가는 것이 베스트가 될 것이고, 좀 그렇지 않은데 조금 더 하락이 올 수도 있는데 가이드를 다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이 라인, 그 다음 이 라인, 이 라인, 그 다음 요렇게 여기, 여기 갭 부분, 여기 매물대 이렇게 사 차 정도, 지금 주가와 근접한 지지대. 자, 위쪽으로 저항은 당연히 오늘 이탈한 이 전저점 라인대가 첫 번째 중요한 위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저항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동성 공포지수 한번 체크를 하고, 자, 주봉상에 지금 탐욕적으로 많이 와 있는데요. 주봉상 여기 내려오고 있는 오 주선은 아직 돌파가 안 되어 있습니다. 오 주선 돌파를 한다면 조금 더 긴장을 하고요. 그렇지 않을 때는 오 주선을 계속 막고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려간다면 주가는 더 올라간다는 거죠. 미국 공포지수 역시 여기 주봉상의 오 주선을 지금 머리에 두고 있고 아직 돌파, 아직 돌파는 안 되어 있습니다. 미국 역시 돌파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지켜보면서 참고하면 좋겠네요. 자, 코스닥도 오 선, 이십 선 이탈 상태이고 전저점과는 이렇게 역도가 남아 있습니다. 여기를 지켜주는지 여기를 이탈한다면 그 밑으로 있는 상징적인 칠백 포인트 여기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생기겠죠. 어쨌든 양대지수 반등 가능성, 여기서는 이십 주선을 넘어야 되고 더 내려온다면 여기 지지 반등을 봐야 되고 상승 가능성을 잘 보면서 시나리오 매매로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개별 종목 장세가 강한 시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장에서는 수익 매매는 조금 재미가 없어지고, 대신 이런 때는 또 개별 종목 단타가 또 답일 수밖에 없고, 또 충분히 내리고 반등이 온다면 수익 매매가 다시 또 재미있는 시기가 올 수가 있으니까 지수 흐름에 따라서 전략을 한번 잘 세워보시길 바랍니다.